가장 혁신적인 인공지능은 무엇일까요? 10위 multimodal AI, 텍스트, 음성, 이미지 등 다양한 정보를 융합하여 더 정확하고 폭넓은 분석을 제공합니다. 9위 음성인식 및 합성, 텍스트를 음성으로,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하는 기술로 AI 비서, 자동 번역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8위 컴퓨터 비전, 이미지와 비디오를 분석하여 객체를 식별하고 상황을 이해하는 기술입니다. 자율주행, 의료 영상 분석 등에 응용됩니다. 7위 자연어 처리, 컴퓨터가 인간의 언어를 이해하고 소통하도록 돕는 기술입니다. 챗봇, 검색 엔진 등에 사용됩니다. 6위 AI 에이전트, 특정 목표 달성을 위해 자율적으로 작동하는 AI 시스템입니다. 2028년까지 일상 업무의 15%를 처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5위 생성형 AI, 텍스트, 이미지, 음악 등 새로운 콘텐츠를 창작하는 AI입니다. GPT, DALL-E 등이 대표적입니다. 4위 딥러닝, 인공신경망을 통해 복잡한 데이터를 학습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기술입니다. 머신러닝의 핵심입니다. 3위 머신러닝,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하고 예측하는 알고리즘을 개발하는 AI의 기본 기술입니다. 2위 산업별 특화 AI입니다. 특정 산업 분야에 맞춰 개발된 맞춤형 AI 솔루션입니다. 효율성과 정확성을 높입니다. 1위 윤리적이고 책임감 있는 AI, 편향, 개인정보 보호 등 윤리적 문제를 고려하여 개발된 AI입니다. AI의 신뢰성을 높이는 데 중요합니다.